자, 이거 이제 가실가실하다 이거. 약간 이거 되겠다. 요거 이제 알배추거든. 알배추 완전 요거 배추를 딱 엎어놓고 이게 굽었잖아.
응, 응, 응.
엎어놓고 이거를 칼공대로 통통 두드려줘 이렇게.
음,
이러면 돼 이렇게. 이거 갖고 막 빨래방망이 밀 필요 없고 이 두드려줘.
음,
이파리 떨어져도 괜찮다. 이제 붙이면 되니까. 예, 예. 칼공대로 통통 두드려 반반 해지잖아.
음,
이래가 이제 가루 묻히고 하는. 땡초 두 개나 세 개 그냥 하고 홍초 한 개 하고 잔파 다섯 뿌리.
음, 음, 음,
이 밀가루 한 컵 치즈만 해놓은 거 조금 넣어줘.
음, 음,
이래 참 색이 곱어. 간 조금 해줘야 된다 소금. 예. 이 전분가루거든.
음,
음, 아 참 여기다가 이제 조금 소금을 조금 뿌려줘야 돼.
음.
이게 배추에다가 밑간을 사사사 좀 뿌려줘야 된다. 밑간을.
아, 반죽에다 하는 게 낫지.
반죽에도 해도 여기 배추가 싱거물이 나오면 안 된단 말이다.
아,
이래 이제 이렇게 붙여 이렇게 밀가루를. 음, 튀김가루나 전분가루나 아무개라도 그 요리가 이제 하는 거야.
음,
옷을 옷을 잘 입거든 이렇게.
음.
음. 나는 이제 야채를 좀 넣는데 안 넣는 사람도 있어. 하얗게 붙인 사람도 있거든.
꼭꼭.
음, 꼭꼭 잘. <laughs> 원래 전분은 사람 손이 그렇다. 이거 떨어질지 이게 이거 주고 이거 이거 끼워주고 이게 이파리 이파리를 그래 모양이 나올까 이거.
음, 음. 아, 맛있겠다. 그리고 계속 뒤집네. 한 번에 딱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뒤집으면서 하네.
음, 한 번에 안 한다 이거. 이거 배추가 이제 물이 올라갔다 올라갔다 이래야 되거든. 한쯤 해놓으면 한쪽 탄다 이거. 그럼 뒤집어준다.
아, 왔다리 갔다 계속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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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야 물이 아래 위로 밑에 물이 빠졌다 있고 위에도 올라오고 있다. 배추는 배추전은 딱 한 번이지만 배추전은 자꾸 비비줘야 된다.
하잖아. 어. 아, 음,
어, 이게 두껍잖아 여기서. 이 물이 밑으로만 가면 되겠나. 또 올라 해갖고 또 맛있는 물이 또 밑으로 빠지기도 하고 올라 올라오기도 이래야 되거든. 그래 단맛이 같이지.
음,
이게 한 번 비비는 거 아니다 얘는. 두껍잖아 여기가.
음.
자, 이거 이제 가실가실하다 이거. 약간 이, 이 정도 크게 잘라줘야 된다, 배추전은. 바삭바삭할 때 빨리 먹자.
음.
예. 바삭 소리 나지?
음.
됐다. 음, 음,
음.
음, 그러니까.
어쩜 이렇게 바삭하지?
음. 전분가루를 묻혔잖아.
음. 맛있더라.
근데 이거 또 좀 있으면 누워지거든.
음. 음.
지금 바삭하잖아.
음. 맛있다.
바삭바삭하네.